기존에 많은 사람들이 사랑해주신 할리우드식의 좀비 영화는 어쨌든 분장이 좀 과했던 부분들이 있었어요. 보통 언데드, 죽었다 살아난 시체들은 약간 느리게 움직이기도 하고요. 부산행을 이제 필두로 한 K 좀비들은 변이 속도도 빠르고 또는 공격적인 성향이 더 강하고 민첩하고, 배우들이 직접 연기를 진행하다 보니까 해외에 있는 많은 좀비 매니아 분들이나 이제 시청자분들이 직접 그런 동작을 보니까 와, 이건 장난 아니구나. 수안 배우는 좀비 분장만 해와도 항상 무섭다고 현장에서. 공유 배우님도 그 세트장에 투입되자마자 영화를 찍는데도 굉장히 무서워하셨던. 부산행은 이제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들이 좀비가 되는 설정입니다. 그래서 레퍼런스로는 공각기동대 이노센스 AI 로봇들과 광견병이라는 병을 모티브로 작업을 했습니다. 처음에 부산행 좀비 오디션 볼 때만 해도 그 당시 때는 워킹데드라는 작품이 뭔가 좀비물로서 인기가 있었는데 팔을 옛날 방식으로 약간 이렇게 이런 올드한 스타일로 오디션을 보셨는데, 킹덤 오디션을 보러 들어오는 분들이 이제 부산행 때 약간 트레이드 마크라고 할 수 있는 뼈가 부러진 이제 군인 좀비 이거를 어떻게든 따라해 보시려고 이렇게 뭐 이런 동작들을 해주시기도 하고요. 기차에 좀비들이 매달리는 장면도 그렇고 실제로 부산행의 많은 장면들이 다른 좀비 영화나 다른 creature 영화의 레퍼런스로 많이 사용이 돼서 저는 굉장히 뿌듯합니다.